그래서 기간제 근로자의 갱신 기대권, 이런 기대권, 이런 표현들은 반드시 파-, 그 다-, 답안에 들어가 줘야 되죠. 근데 기간제 그, 그, 그 사안에서, 네. 이게 지금 이제 노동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죠. 개인적, 개인적 노사관계와 집단적 노사관계. 그래서 아마 개인적 노사관계, 집단적 노사관계 이렇게 문제가 배분돼서 나올 건데, 일 번 문제는 개인적 노사관계에 대한 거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간제 근로자에 대한 내용이었네요. 기간제 근로자 하면 당연히 정규직 전환이 될 거냐 어쩔 거냐, 그 근로계약 갱신 이런 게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 판례로 십팔 점 분량으로 이렇게 했네요. 그다음 문제 이 번 십이 점 분량으로 해가지고 이거 시간외 근무수당 뭐 이런 게 문제가 됐네요. 이것도 개인적 근로관계죠. 네, 집단적 노사관계가 아니니까. 아마, 아마 삼, 삼 번 문제는 집단적 노사관계일 겁니다. 네, 뭐 무쟁의 타결, 단체 교섭 이런 거 나오죠. 집단적 노사관계 이십 점으로 나왔네요. 개인적 노사관계는 일 문, 이 문으로 해서 합쳐서 삼십 점, 그 다음에 집단적 노사관계는 마지막 삼 문으로 해가지고 이십 점 이렇게 냈네요. 예, 문제는 소문으로 이렇게 일 번, 이 번은 구성돼 있고. 자, 이 번 개인적 노사관계 또 한 번 더 볼게요. A 회사는 상시근로자 오십 명 고용하는 대중음식 운영하는 회사이고 조리사랍니다. 연장 근로시간을 산정을 안 하고 그냥 시간외 근무수당 명목으로 매월 이렇게, 이렇게 했답니다. 갑은 A 회사의 지시에 따라 연장을 수시로 했는데 갑이 실제로 근로시간을 계산하면 아무런 어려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계산해서 주면 되잖아요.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근데 그렇게 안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위 시간외 근무수당 명목으로 이렇게 한 거는 갑이 이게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이렇게 계산하면 시간외 근무 연장 근로하면 일 점 오 배 가산되, 가산된다고 근로기준법에 나오죠. 그러면 미치지 못한답니다. 이제 이러면 문제가 되죠. 이걸 넘으면 상관이 없어요. 그냥, 그냥 대충, 대충 퉁, 그냥 정확하게 계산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그 회사에서 만약 돈을 많이 주면, 많이 주면 아무 상관없죠. 누가, 누가 문제를 삼겠어요. 근데 부족하게 주니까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했을 때 갑은 그 차액에 대해서 다 지급을 요구하고 있다. 갑의 요구는 당연히 정당하죠. 네. 이거는, 이거는 뭐 판례가 뭐 정해져 있다기보다 뭐 이천십칠 년도 판례, 어, 근로자의 경우. 아, 이건 아까 위에 일 문에 대한 겁니다. 또 역시 다 정당한 기대권. 다 그냥 같은 내용들 다 반복하고 있죠. 기간제 근로자에 대한 판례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이 번. 네, 노동법 사례집 그대로 나옴. 제가 갖고 있는 노동법 사례집이 뭐 밝혀도 되나? 어디, 어디, 어디 건데, 예. 거기 사례집에 보니까 이 무-, 똑같은 문제가 있더라고요. 예제 문제로. 음, 그래서 문제집에 있는 문제를 그대로 냈다.
근데 뭐 문제집을 그대로 보고 베꼈다는 건 아닙니다. 어차피 뭐, 뭐 이런 논점들이 있는 것들은 뭐 문제집에 있든 다 서로서로 다 기출문제 뺏기고 다 그 저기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의미가 없죠. 아무튼 제가 갖고 있는 노동법 사례집에서 그대로 나왔다는 거, 이 제이 문은 기본 임금을 결정하고 이렇게 지급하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정하지 않고 그냥 미리 그냥 그게 이런 걸 포괄임금이라고 하죠. 이미 그냥 이렇게 뭉쳐가지고 야 그냥 한 그냥 매달 그냥 백만 원으로 하자. 그 시간의 근무수당 그거 시간의 근무 일일이 할 때마다 그거 기록하고 뭐 그 계산 따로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백, 백만 원으로 하자. 대충 그 정도 나올 거니까 이런 식으로 포괄임금으로 많이 하죠. 이렇게 했을 때 근로기준법에 의해서 이렇게 하는 게 만약에 안 맞으면 그러면은 이제 그 차액을 그 청구할 수 있다는 내용이죠. 그냥 너무 너무 상식적인 내용이죠. 그냥 이건 뭐 노동법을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그래서 사례집에 다 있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포괄임금에 대한 내용이었다라는 거. 그래서 판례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정한 기준에 여기에 지금 아무런 그 실제 근로 계산을 하면 아무런 어려움이 없었다. 이게 포인트죠. 이렇게 계산하면 어려움이 없다는 얘기는 계산을 하면 되잖아요. 실제로 근무한 시간을 몇 월 며칠 두 시간 초과 근무, 몇 월 며칠 한 시간 반 초과 근무 다 합산해가지고 돈 더 주면 되잖아요. 계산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이 가능한데도 이렇게 포괄임금으로 줘가지고 만약 이게 실제 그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계산한 거에 비해서 만약에 적으면은 어, 무효이다 이거죠. 네. 뭐, 뭐 이제 이 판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는 조리사였고, 뭐 이건, 이거는 판례가 뭐 엄청나게 많죠. 우리나라의 직업이 얼마나 많아요. 그 각종 직업에서 다 그 노사관계에서 다 이게 문제가 되고 판례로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감시 단속 근무를 하는 사람이랑 문제가 됐었나 봐요. 그렇게 해가지고 기본임금을 미리 산정하면서도 이런 걸 구분을 안 하고 포괄임금을 했다 이거죠. 네, 이렇게 했을 때 그게 근로자에게 불이익이 없고 정당하면은 당연히 유효하죠. 네. 근데 뭔가, 뭔가 근로자한테 부당하게 하니까 노동 근로기준법에서 태클을 거는 거죠. 야, 회사 너 그, 그렇게 갑, 어? 하면 안 된다 이거죠. 회사가 갑의 위치니까 근로자가 무슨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네. 근로시간의 산정이 어려운 경우가 아니라면 지금 좋죠. 아무런 어려움이 없다고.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근로시간에 따른 회계 때문에 포괄임금제 방식으로 이렇게 한 게 이렇게 따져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불이익하면 다 무효다. 네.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 표현이죠. 네, 근로기준법의 강행성과 보충성. 이런 근로기준법으로 그 계산한 금액에 만약에 위반되거나 모자라면 근로기준법은 강제적으로 적용되고, 니들이 그렇게 포괄임금을 하기로 약정을 했다, 근로계약을 했다고 하더라도 다 무효죠. 네, 근로기준법에 반하면 다 무효예요. 그래서 근로기준법을 강행규정, 강행성이라고 하죠. 강행성의 성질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보충적으로 적용된다. 그래서 이 부족한 한도 내에서 그 임금을 추가적으로 지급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강행성과 보충성 원칙이다. 근로자에게 그 미달되는 법정수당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 이 내용 꼭 적어줘야겠죠.
그렇습니다. 이제 문제 삼 번, 이거는 집단적 노사관계예요. 소문 두 개로 나눠서 물어봤네요. 상시근로자 백 명을 고용하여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A 회사에는 B 노동조합이 있고 C 노동조합이 있답니다. 삼십 명, 사십 명씩. 근데 개별 교섭을 시작했는데 B 노동조합은 전면 파업에 들어갔고요. C 노동조합은 되게 신속하게 교섭을 진행해가지고 되게 그 회사, 회사 측에 이렇게 협조적으로 했나봐요. 그래가지고 무쟁의 타결 격려금을 이렇게 주기로 했답니다. 그러니까 협조하는 단체 조합에 대해서 하겠다 이거죠. 그랬더니만 이제 비노동조합은 지금 파업하고 있으니까 이거를 지금 격려금을 못 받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비노동조합은 지금 열 명이 탈퇴를 했고, 그리고 기존 노동조합 양쪽에 둘 다 가입하지 않았던 그 근로자 중에 열 명이, 총 스무 명 중에 열 명이 이 삼백만 원 받으려고 C 노동조합에 다 가입을 했답니다. 자, 이랬을 때 C 노동조합한테만 이제 격려금을 지급했대요. 그리고 이제 직장 폐쇄까지 했답니다. 자, 비노동조합은 무쟁의 타결 격려금을 지급한 행위는 부당 노동행위에 해당한다고 주장한답니다. 이 주장이 정당하냐 타당하냐 묻고 있죠. <clears throat> 이거 다 판례에 있는 내용이고, 이제 부당 노동행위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좀 해야죠. 노동법 공부할 때. 그래서 이게 왜 부당 노동행위냐? 회사가 이런 식으로 한쪽에다가 이렇게 자기네들이 입맛에 맞게 지원을 하면 노동자들이 이 노동조합을 구성을 하고 회사와 싸우는 게 제대로 안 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무기 대등의 원칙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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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법으로 치면 무기 대등의 원칙에 어긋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를 부당하다, 이런 거 지원 이렇게 해주는 것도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C 노동조합에 돈을 주는 건 괜찮죠. 노, 노동자들한테 회사가 돈을 뿌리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 다른 노동조합과의 관계에서 어떤 회사의 어떤 이익이 결부되어 가지고 이렇게 이런 말 그대로 부당한 노동행위죠. 부당하게 이렇게 하면은 그런 지원은 금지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부당 노동행위에 해당한다. 왜 그런지는 판례 내용을 쭉 써주면 되고요. A 회사 사업장 내에는 생산시설과 구조적으로 분리된, 다 이런 게 다 이게 다 단서죠. 분리되어 있습니다. 건물에 비노동조합의 사무실이 있답니다. 직장 폐쇄를 단행하면서 이 노동조합 사무실 출입을 금지했대요. 이게 정당한가요? 정당하지 않죠. 이게 생산시설하고 지금 분리되어 있다면서요. 그러면 지금 아무 상관이 없는데 이거 사무실 출입 금지를 할 필요가 없죠. 사무실 출입을 금지를 하는 거는 생산시설과 이게 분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그 노, 그 직장, 그 노동쟁의를 하면서 아무런 이제 그 정상적으로 돌아가야 될 생산까지 이렇게 방해할 우려가 있을 때, 그럴 때 이 노조 사무실 출입을 금지할 수 있는 거지, 지금은 구조적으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부당하죠. 정당하다고 볼 수 없죠. 노동조합 사무실 출입하는 걸 막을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굳이. 그렇게 해서 이거 다 판례 내용이고요. 판례 한번 볼까요? 문제 삼 번 집단적 노사관계 무쟁의 타결 격려금. 다 이거 딱 보는 순간 어떤 판례 냈는지 다 이미 공부가 되어 있어야죠. 지급한 행위는 이렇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도 판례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 판례 갖고 왔네요. 비교적 그래도 조금 최신 판례죠. 네, 노동조합법 팔십일 조에 보면은 부당 노동행위를 하지 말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일, 일정한 해당, 일정한 어떤 특-, 이렇게 어떤 해당 그 노동조합에다가만 이렇게 금품을 지급하면 이렇게 개입하는 의사에 따른 것이라면 부당 노동에 해당, 해당할 수 있다. 운영을 지배하거나 삼백만 원 때문에 사람들이 제대로 된 그 노동조합 활동을 못하고 이리저리 옮겨다니고 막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돈, 돈으로 이렇게 돈 선거하면 안 되듯이 돈 노동행위 하지 말라 이거죠. 반드시 근로자의 침해라는 결과의 발생까지 요하는 것은 아니다. 네, 그렇죠. 형법하고 비슷하네요.